안녕하세요 여러분, 쥬히입니다. 요즘 너무너무너무너무 제가 바빠서 영상을 많이 못 올리고 브이로그도 많이 못 올리고 그러는 것 같아서 어, 좀 제가 이렇게 캐주얼하게 여러분들께 이제 뭐 스토리를 말씀드리는, 공유하는 그런 영상을 찍고 싶어서 이렇게 이번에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 지금 시각은 저녁 일곱 시고요. 저는 이제 막 집에 왔습니다. 그래서 너무 피곤하고 어, 너무 졸리긴 한데 그래도 뭘 먹긴 해야 하니까 지금 대충 간식을 만들었거든요. 간식은 먼저 아보카도 토스트고요. 좀 이상하게 보이죠? 이게 <laughs> 왜냐면 아보카도 반 개, 반, 반에 반 개, 그러니까 사분의 일? 원래는 반 넣는데 아 오늘은 별로 너무 더워서 지금 입맛도 없고 그래서 그냥 사분의 일을 넣었고 밑에는 이거 brown rice cracker? 약간 뻥튀기 같아요. 아무 맛이 없고. 그리고 그 위에다가는 그냥 everything but bagel 그 뿌렸고요. 또, 아, 뭐 뿌렸지 내가? 후추 뿌렸고요. 또 chili and lime 그 salt 뿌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네, 그리고 여기에는 어, 당근이랑 그 spinach dip 다 트레이더 조에서 산 거예요. 저희는 완전 트레이더 조스 덕후라서 모든 음식은 다 거기에서 삽니다. 알버시 곧 트레이더 조스 haul 영상 그리고 베스트 아이템 영상 어, 찍어서 올릴 거니까 그거 꼭 기대해 주세요. 음. 음, 더럽게 먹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하고 싶은 스토리는 어, 그게 인스타 라이브였던가 아니면 유튜브 라이브였던가 제가 살짝 어, 이렇게 mention을 했었었어요. 음, 그래서 그때 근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는데 제가 깊이 어, 설명을 못 드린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쥬히님이 가장 좋았던 보스가 있나요? 약간 그런 질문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태까지 일을 하면서 겪어왔던 직장 상사들 중에서 best of best가 있었는지, 그럼 그분은 이렇게 왜 그러셨, 왜 그분이 best of best였는지, 네, 약간 그런 질문이었는데 그때 제가 살짝 그냥 굉장히 간단하게 답변을 하고 넘어갔었는데요. 라이브 하는 중이어서. 네, 근데 그 답변에 대해 제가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는 여태까지 대학교에서 이제 일을 시작을 먼저 했거든요. 그러니까 대학교 일한 것까지 치면은 그때부터 상사가 있었으니까 제가 대학교 알에이 했었고 스페셜 이벤트에서 일을 했었고 또 인턴십을 했었고요. 링크라는 곳에서 잠깐 aerospace에 있었죠. 그 다음에 그 비영리단체에서 취업 비자를 받았고 그리고 어 제가 뉴욕 브이로그 시작한 시작 처음 했을 때 일했던 곳 있잖아요. 제 안에 오피스도 보여드리고 네, 거기서 일을 했었고 또 지금 이렇게 있는데 그 제가 보여드린 뉴욕 오피스 있죠. 거기에서 일했을 때 직장 상사분이 제가 겪어왔던 모든 상사분들 중에서 best of best였고 아마 다시는 제가 이런 상사분을 만날 수 있을까 그렇게 좋으셨던 상사였습니다. 그분을 이름을 리사라고 할게요. 리사. 제가 처음에 뉴욕으로 와서 이제 가진 직장이었고 그때 대학원을 풀타임으로 다니면서 또 알버시랑 롱디를 하면서 또 결혼식 준비를 하면서 다녔던 풀타임 직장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환경으로만 보시면 직장은 아무래도 풀타임 직장이었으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법도 한데 어, 바, 받긴 받았어요. 당연히 뭐 모든 직장이 그렇듯이. 그런데 아, 리사 때문에 모든 게 훨씬 더 즐거웠고 훨씬 더 보람 있었고 훨씬 더 그렇게 원동력이 돼주셨어요. 정말. <laughs> 어떻게 들으면 제가 완전 짝사랑하는 것 같죠? 맞아요. 제가 짝사랑하는 거 맞아요. 음... 뭐든지 일을 하게 되면 조금씩 소홀해지잖아요. 처음에는 엄청나게 이렇게 들떠서 하다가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은 이렇게 소홀해지게 되고 약간 그런 게 있어 있는데 고쳐야겠죠. 어, 그분은 오히려 제가 아, 이, 이 직장을 내가 너무 사랑해서 이 회사를 내가 너무 사랑해서 이 회사가 profit이 많게 내가 해야겠구나 이런 것보다 아, 난 리사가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으니까 진짜 리사한테 너무 잘 보이고 싶고 난 리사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 회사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리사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 그렇기 때문에 난 열심히 내 주어진 일을 할 거고 그거보다 더 열심히 할 거야. 이런 마인드를 갖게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생각해보면은 사실 이렇게 별거 아니에요. 그분이 저한테 해주신 게. 그런데도 참 사람 마음이란 게 아마 제가 그때 좀 더 힘들었고 어, 그쵸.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대학원, 어, 대학원도 장난이 아니었고요. 알버시랑 롱디를 하고 있었고, 또 결혼식 준비가 미국은 거의 일 년, 그러니까 일 년 정도 하는, 하거든요. 결혼식 준비가 장난이 아니에요.
뭐 꽃, 케이터링 이런 거 심지어 스푼까지 다 따로따로 vendor를 이렇게 갖고 와야 하기 때문에 호텔에서 하는 게 아니면은. 네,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런 준비도 굉장히 많아서 어 제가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았었을 때인데 아무래도 그래서 그분이 이렇게 조금만 더 저한테 잘해줘도 그걸 제가 어, 너무 감사히 받아들였을 수도 있어요. 어쩌면 제가 다른 것 때문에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네, 그런데 아무튼 어 그러니까 리사는 제가 profile을 살짝 말씀드리자면은 그러니까 약간 부장 정도의 레벨이고요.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완전 처음 들어온 신인 신입의 위에 위에 그다음에 assistant director, associate director, 그다음에 senior director, 그다음에 executive director. 네, 그렇게 있었어요. 거의 한 다섯 번, 여섯 번째 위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 뉴욕 오피스를 관리하시는 분이었고요. 그리고 저희 headquarter가 있는 필라델피아에는 이제 그 리사의 보스가 있고 또 다른 부서를 이렇게 담당을 하고 있죠. 네, 아무튼 그게 어, 리사는 그런 그냥 부장 디렉터 디렉터라고 할게요. 네, 디렉터 포지션이었는데 먼저 리사는 처음부터 저한테 엄청난 믿음과 신뢰를 줬어요. 근데 이거를 막 force 하면서 약간 aggressive하게 부담을 주면서 막 난 넌 믿어. 그러니까 넌 잘해야 돼. 이런 게 아니라 naturally 어 제가 실수를 해도 그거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당연히 나무 그거에 대해서는 당연히 이제 point out을 하되 처음에 이제 칭찬으로 다, 다른 거 잘하고 있는 거에 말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네, 제가 실수한 것을 말하고 그 다음에 이제 너는 그래도 더 잘할 가능성이 있고 항상 난 너한테 고맙게 생각해. 모든 evaluation은 이렇게 끝내고 그분도 장난이 아니었죠. 그분도 사십 대 초반인가 중반이셨어요. 아이가 셋인데 음, 큰애가 초등학생이거든요. 완전 슈퍼맘이죠. 예. 그래서 가끔씩 그 애기들이 다 나이가 좀 비슷비슷하고 이렇게 세 명이 있- 세, 셋이나 있으니까 얼마나 학교에서도 전화도 많이 오고 뭐 여기저기 뭐, 뭐 베이비시터한테서 전화도 많이 오고 또 한 명이 아프면 또 짜라락 다 아프고 그런데 그런 걸 다 그 밸런스하는 걸 보면은 진짜 아, 너무 멋있는 롤모델이구나 이렇게 생각. 또 거기에다가 아침마다 저희 그 회사에 와서 또 운, 운동을 하셨어요, 짐에서. 그런 걸 보면은 진짜 멋있는 뉴요커 커리어 우먼이었죠, 당연히. 음, 저희 회사는 weekly check-in이 있었어요. Weekly check-in이라고 매주 그 디렉터가 저희들 일 대일로 불러서 저번 주에 있었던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또 이제 그 다음 주에 있는 프로젝트 뭐 고 목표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한 건데, 솔직히 말해서 굉장히 이거를 싫어해요. 다른 직원들은. 귀찮잖아요. <laughs> 귀찮기도 하고 매주 있는 거니까 뭘 특별히 못한 게 없는, 없어도 그냥 약간 할 말도 없고 딱딱하고 드라이한 그런 환경이거든요. 그런데 리사는 이거를 정, 전혀 부담이 안 가게 어, 굉장히 내가 내 옆집 언니한테 약간 말을 하는 것처럼, 하지만 예의랑은 어, 격식은 갖추고, 네, 약간 그렇게 제 마음을 평온하게 해줬, 해줬어요. 그래서 이제 weekly check-in에 들어가면은 원래 미국 사람들은 그냥 인사로 뭐 "Hey, how are you?" 뭐 "What's new? What's up?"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리사는 정말 그냥 그냥 인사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제 뭐 mental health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하고 그런 것좀 "How are you feeling?" 이러면서 뭐 예를 들어 저랑 알버시 롱디를 하고 있었으니까 그 저번 주 주말엔 제가 뭐 엘에이를 갔다 왔다 쳐요. 그럼 그, 그런 것까지 다 기억을 하고 어 사실 저 제가 말을 안 해도 돼요, 리사한테 내가 어디 간다고. 그거는 제 personal 그 info니까 어 말하지 않아도 되는데 저는 이제 회사에서 바로 공항을 갔던 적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짐 가방을 들고 갔던 적이 많아서 그럴 때마다 그냥 제가 그냥 말해 줬었어요. 제 동료들한테 나 엘에이 간다고. 그럼 걔는 또 다 뭐 오케이 뭐. 그래서 그래서 리사도 이제 알았죠. 제가 엘에이에 갔다 왔다는 걸. 그러면은 뭐 "How was your flight? 비행은 어땠냐? 힘들었지?" 그러면서 그러니까 너가 어제 저녁에 늦게 뉴욕에 다시 도착했는데도 이렇게 아침 일찍 나와줘서 넌 정말 대단하다. 그리고 고맙다. 이렇게. 그러니까 저는 당연한 건데, 당연히 내 일이니까 당연히 가야 하는 건데, 그런 거에 대해서 정말 저한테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저는 아, 막 더 잘하고 싶은 거예요, 진짜. 내가 이 사람 실망시켜서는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들 정도로. 또 사소한 일 같은 거 있죠. 심지어 제가 런치 시간에는 샘플 세일도 막 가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음, 그거에 대해서 이제 물어봐요. 뭐 샀어? 뭐, 괜찮, 괜찮은 거 있었어? 그냥 이렇게 이 정도로 굉장히 막 수다 떠는 건 아니고 물어봐서 제가 조금 더 그런, 그런 일 대일 미팅이 완전 이렇게 너무 딱딱하지 않게 그렇게 제 마음을 편하게 해줬어요. 그런데 저도 하나는 정말 뭐 샘플 세일 간다 그래가지고 좀 더 늦게 들어오고 그런 거 없었어요. 저도 시간 그런 건 철저하게 맞췄고 내가 쉬어야 하는 시간이면은 그게 한 시간이면 무조건 난 그 한 시간 딱 쉬었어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음, 그리고 뭐 그 전날에 뉴욕에 늦게 도착했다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에 늦게 자, 늦잠을 자서 늦게 온다든지 그런 것도 절대로 없었어요. 항상 저는 시간을 맞췄고 어, 출근은 제가 한 거의 오 분, 십 분은 일찍 와 있었고 음, 퇴근은 항상 칼퇴를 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서로에 대한 그런 리스펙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걸 그리고 이제 몇 가지 에피소드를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저희 부서만 해도 오백 명이 넘거든요. 부서만, 한 그 부서, development 부서만 해도 오백 명이 넘어요. 개발팀 안에서도 부서가 엄청 많았어요. 이 부서 중 하나에서 리사는 그 맨 위에 있는 분의 바로 밑에 있는 디렉터였고 이제 뉴욕 팀을 관리를 했, 한 건데 그 development 부서에 있는 또 다른 조그만 department가 있죠. 거기에서 거기를 총 관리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리사보다는 하나 높은 거죠. 리사보다는 하나 높은 분인데 이분이 정말 네, 힘든 분이셨습니다. 다행히 저는 그분이랑 마주친 적이 없었는데 그냥 좀 나이가 있으신 할머니셨어요. 할머니라고 하기, 네, 좀 나이가 있으셨고 그냥 그, 그 회사에 거의 막 몇십 년을 계신 분이셨어요. 굉장히 어, 쌀쌀맞고 강자한테는 약하고 어, 약자한테는 센 그런 분이셨는데 한 가지 제가 기억나는 게 저희 뉴욕 부서에 그분이 오셨어요. 저희가 저희 부, 같은 그 development 같은 개발팀이라고 해도 뉴욕 팀만 들어올 수 있게 비밀번호가 있거든요. 그 딱 들어오는 문이. 그래서 이게 유리로 되어 있어요. 유리로 되어 있고 비밀번호를 넣어야지 들어올 수 있는데 그분이 이제 비밀번호를 당연히 모르시죠. 왜냐면 그분은 필라델피아에서 오셨으니까 출장을 오신 것 같아요. 뉴욕에 이제 다른 프로젝트를 하러. 그런데 제가 그때 그 유리창이 앞에 그 유리창 앞에 어 그 정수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전 텀블러가 있었고요. 그냥 그 텀블러 타니면서 그냥 약간 멍을 때리고 있었어요. 그냥 기다리면서. 그런데 이제 여기에 유리, 유리 그 문이 있었고 그분이 들어오려고 했는데 제가 서 있는데 제가 문을 바로 안 열어줬다는 이유로 그러니까 막 이렇게 치는 거예요. 원래는 거기 벨이 있거든요. 그래서 벨을 누르면 되는데 막, 막 유리창을 쳐요. 그래서 제가 딱 보고 어, 쏘리 하면서 이제 문을 열어주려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그냥 뭐 됐어, 뭐 it's okay 뭐 그런 것도 아니라 그냥 막 그 over reaction 있죠. 막 이렇게 이렇게 한 거예요. 저한테 인사도 안 하고 저도 아는데 제가 누군지도 알면서. 그리고 그분 밑에 있는 사람들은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 거의 오 개월, 육 개월 만에 바뀌어요, 사람이.
저희가 저희 뉴욕팀에서 담당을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었어요. 그 프로젝트가 있었고 저랑 제 동료가 같이 맡고 있는 프로젝트였는데 좀 큰 건이었어요. 저희도 굉장히 자랑스러운 그런 큰 건이었는데 갑자기 그 다른 팀에서 저희랑 같이 그 파트너십을 맺고 일했던 회사를 안, 그 누구를 안다는 이유만으로 데리고 간 거예요. 그러면서 그 회사가 어, 저희에게, 저희랑 맺으려고 했던 그 contract를 그 다른 부서랑 맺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회사 측에서도 어, 저랑 제 동료들의 이제 명함을 보면 타이틀이 나오잖아요. 그분보단 당연히 훨 밑에잖아요. 그분은 리사보다도 하나 위였으니까. 그래서 그분이 와, 가가지고 어 나는 이런 사람이야 이렇게 하니까 어 뭐 얘네 얘가 얘네들 매니저인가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그, 그걸 바꾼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큰 건이고 저희가 거의 한 오 개월 준비했던 그런 프로젝트인데 그거를 거의 끝날 때쯤에 그 다른 그 사람이 클로징을 해버린 거예요. 그 부서에서. 그래서 그걸 듣고 완전 어이가 없잖아요. 동료랑 제가 리사한테 가서 이제 화, 그 속풀이를 했어요. 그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리사가 한 거는 용납할 수가 없다고, 그렇게 윗사람까지 됐으면은 더 큰 프로젝트가 훨씬 더 많은데 어, 말도 안 되게 지금 자기가 담당하고 있는 그 도시도 아닌데 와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정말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리사가 그걸 그 리사의 보스한테 말할 줄 알았어요. 왜냐면 그 리사의 보스랑 그 리사의 윗사람이랑 그 그 할머님이랑 같은 타이틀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그때 그 리사의 보스가 엘에이 출장 중이셨고 시간도 없고 또 이거는 clearly 너 그 사람이 잘못한 거고 어, 난 너희들의 너희들 지켜주고 싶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내가 말할 거다 그러면서 이메일을 딱 쓴 거예요. 그러면서 저랑 제 동료는 비씨씨를 해줬어요. 그래서 그 이메일을 볼 수 있게. 근데 하, 그 사람은 모르죠. 저희가 그 이메일에 들어가 있는지. 근데 봤는데 딱 처음에 시작한 거부터 오, 저 깜짝 놀랐어요, 진짜. 이메일 시작한 거부터 그냥 good morning 한 다음에 바로 포인트로 바로 들어간 거예요. 근데 리사가 싸움닭같이 이런 사람이 절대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일에서 이제 공과 사를 구분하는 걸 딱 봤을 때 와, 네, 멋있더라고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우리들한테는 그게 큰 건이었지만 리사나 그 보스들한테 그게 좀 작은 건이거든요. 당연히 이 사람들은 막 밀리언, 이십 밀리언 그런 프로젝트를 하니까 우리가 하는 거는 진짜 조그만 소꿉장난에 불과한 것뿐인데 그거에 대해서 리사가 그렇게 발벗고 나서서 네, 해줬다는 게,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냥 어 그랬어? 난 몰랐어 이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다 프로그램이 공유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봐서 그 를 딱 치면은 담당자가 나오거든요. 담당자가 당연히 나오는데 어떻게 그걸 몰랐다는 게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원래는 이런 경우가 있을 때 이렇게 회사 하나 가지고 다른 부서 몇 개 이렇게 겹칠 때 담당자 부서한테 양해를 구해요. 아니면 우리 같이 이거 일을 할래? 같이 해가지고 더 큰, 더 크게 이걸 이렇게 어, profit을 가질래? 약간 이런 게 있는데 어, 네. 그분은 그냥 싹 무시하고. 근데 이해가 안 가는 게 왜 그 사람은 훨씬 더 그런 큰 프로젝트를 많이 담당하는데 왜 우리 거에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문을 안 열어줘서 그때 그런 건가요? 이렇게 좋은 보스가 있었다는 게 전 정말 감사하고 제 모든 동료들도 똑같이 말해요. 우리는 우리 보스 그 리사 욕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원래 다들 이제 몰래 몰래 직장 생활 하다 보면은 자기 윗사람 상사 뒷땅도 까고 가십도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저희는 단 일도 없어요. 단 일도 없어요. 항상 좋은 점밖에 말 안 하고, 그러니까 그런 보스가 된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밑에 뭐 인턴들이나 이제 좀 신입생들이 있어서 이제 조금이나마 어, 그 상사의 그런 선배 그런 포지션에 대해 조금 아는데 힘들거든요, 진짜. 왜냐면은 그 사람이 잘못하면은 내가 그 트러블이 걸릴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 그렇게 굉장히 그런 모든 믿음과 신뢰를 처음부터 준다는 게 힘든데 리사 같은 경우는 그런 거에서 정말 완벽하게 잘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도 절대로 잊지 못할 그런 보스 같고 끝까지 connecting, networking을 하고 싶은 그런 보스입니다. 아무튼 완전 횡설수설하게 이야기가 끝났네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 유학이랑 취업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그런 영상을 더 만들고 이렇게 제 유학, 이민, 취업 스토리를 여러분들, 여러분들과 더 공유하는 그런 영상을 더 많이 만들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네, 그럼 전 이만 이제 남은 거 다 먹고 가겠습니다. 안녕!